이번 시간은 보석 십자수를 할 거예요. 박스 앞에 완성해야 할 그림이 보이네요. 그럼 박스를 열어볼까요? 박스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 궁금하네요. 자, 그럼 살펴볼까요? 도안, 액자, 보석, 보석을 붙일 도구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석과 보석을 붙일 도구들이에요. 그럼 먼저 보석을 뜯어볼까요? 많고 다양한 보석들이 들어있어요. 반짝반짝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비닐 앞에는 각각 기호가 써 있어요. 그 기호에 맞게 도안에서 찾아 보석을 붙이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보석 십자수는 왜 보석 십자수로 부를까요? 십자수를 할 때 사용하는 바늘과 실 대신 보석을 붙이는 거여서 보석 십자수로 부르고 있어요. 도안에 보석을 붙이면 이렇게 반짝반짝 멋있는 작품이 완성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보석들이 담긴 비닐이 길게 늘어져 있죠? 이 비닐들을 하나씩 뜯을 거예요. 비닐이 찢어지지 않도록 절취선에 따라 알맞게 뜯어주세요. 그럼 이제 보석을 붙여볼게요. 도안에서 구 번이라고 적힌 부분을 할 거예요. 비닐에서 구 번을 찾아 틀에 조금 담아줍니다. 너무 많이 담지 않도록 해주세요. 보석을 붙일 펜과 고체풀이에요. 고체풀에 펜을 꾹 찍어서 풀을 넣어줍니다. 풀이 붙은 펜으로 보석을 쿡 집습니다. 색이 보이는 상태에서 펜으로 집어야 집힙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펜에 보석이 붙지 않으면 펜에 풀을 한 번 더 콕 찍어주세요. 각자의 도안이 다르니 도안을 보고 어떤 보석부터 시작할지 정해주세요. 도안 위에 덮여있는 비닐은 한꺼번에 많이 뜯으면 안 돼요. 한꺼번에 많이 뜯으면 도안에 붙어있는 접착력이 떨어진답니다. 보석을 담을 때는 너무 많이 담지 말고 보석의 색깔이 보이도록 틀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기호마다 보석이 다 달라요. 그래서 보석이 섞이면 안 되겠죠? 틀에 담은 보석은 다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적당히 담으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완성한 보석 십자수를 액자에 넣어볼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래에 영어로 선을 따라서 잘라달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선을 따라서 잘라줍니다. 액자의 비닐도 벗기고 액자 뒷면도 열어줄게요. 판 위에 보석 십자수를 얹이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액자 뒷판도 꼼꼼하게 다시 닫아줍니다. 보석 십자수 완성!